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양시 덕양구 관산동의 신축빌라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해 있는 빌라입니다. 이면도로가 넓어서 차량들 이동하기 편하겠습니다. 주차는 겹치기 주차 가능하십니다. 1층으로 들어가시면 저 안쪽에 CCTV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타깝게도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계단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곳은 한 층에 두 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습기 제거 가능한 편백나무로 마감한 현관 모습입니다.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면 주방과 거실이 분리된 주거 분리형 구조입니다. 주방 전체 모습입니다. 거실 전체 모습입니다. 거실, 욕실입니다. 이곳은 주방과 거실의 바닥 마감재가 다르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출입구 쪽이 정말 넓습니다. 냉장고가 3대나 배치 가능합니다. 주방의 키 큰 장 모습이고요. 주방 하부장 모습입니다.
저희 유튜브에 업로드 안 된 현장들이 아주 많습니다. 원하시는 조건으로 전문 컨설팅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대출 상담 등 궁금한 거는 편하게 전화주세요. 오늘은 고양시 덕양구 관산동의 대형 평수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